영국의 경제 주간지 이코노미스트가 최신호에 무시무시한 내용의 기사를 실었습니다. 북한과의 핵전쟁 발발을 경고하는 내용입니다. 바로 뒤에 그 표지를 보고 계십니다. 자, It could happen. 어떤 일이 일어날 수도 있다. 라는 말 아래요. 큰 핵폭탄 버섯구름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름 안에는 김정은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얼굴이 그려져 있습니다. 즉, 미국과 북한의 충돌로 핵전쟁이 일어날 수가 있다라는 내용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하태훈 부장.
네.
영국의 시사주간지 이코노미스트, 어떤 잡지고 어떤 어느 정도의 신뢰도가 있는 매체입니까?
영어를 공부하는 사람이면 꼭 한번 읽어봐야 된다는 그런 정평이 있는 잡지고요. 문장이 아주 유려하고 아주 고급 단어를 많이 구사하는 걸로 돼 있는데 천팔백사십삼 년에 창간된, 어, 영국에서 창간된 잡지인데 벌써 백칠십사 년이 된 아주 오래된 잡지고 약간의 보수적 성격을 띈다고 하는데 여전히 백삼십만 명의 세계인들이 구독하는 정통 반도.
네. 그렇군요.
네.
자, 영국의 유명한 시사 주간지인 이코노미스트가 날짜까지 명시를 했습니다. 이 이천십구 년 일월에 미국과 북한의 충돌로 핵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시나리오를 기사로 실었습니다. 자, 도대체 어떤 이유에서 어떻게 해서 핵전쟁이 시작되는지 그 발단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먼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우리로서는 상상하기 정말 싫은 그런 시나리오인데 어쨌든 지금 현재 분위기를, 분위기를 언론이기 때문에 분위기를 가지고 만들어 본 가상 시나리오인데요.
네. 네.
이천십구 년 일월이라는 시점을 명시한 게 굉장히 의미심장하고요.
네.
추가 핵실험을 강행할 수 있다. 지금 현재 북한이 할 수 있는 마-, 아, 나머지 카드 에스엘비엠 또는 육 차 핵실험을 상정하고 있잖아요.
네.
그런 핵실험을 강행하는 시나리오를 상정했습니다. 근데 저기서 특기할 건 지하 핵실험이 아닙니다. 대기권에서 일어날 수 있는 핵실험을 상정하고 있고요.
네.
그 경우에 이건 레드라인으로 판단한 북한, 아, 미국이 결국 북한의 핵시설을 선제 타격한다. 바로 이게 일, 이 시나리오입니다.
그렇군요. 자, 북한이 추가로 어떤 핵실험 도발 또는 미사일 도발을 했을 경우에 미군이 surgical strike, 그러니까 외과 수술을 하듯이 정밀하게 미사일 기지만 골라서 타격을 한다. 이런 시나리오는 사실 여러 번 언급이 됐던 내용입니다. 그런데 좀 다른 내용이요. 이 대기권 핵실험이란 부분이 있습니다. 자, 김정곤 교수님, 대기권 핵실험 뭡니까? 이 풍계리에서 하는 핵실험과는 좀 다른 내용인가 보죠?
좀 다르죠. 에, 풍계리 핵실험은 이제, 어, 그, 그 뭐랄까, 이제 밀폐됐기 때문에, 어, 방사능이 노출이 거의 안 됩니다.
네.
안 되고, 그 다음에 또, 어, 시험할 수 있는 그 핵폭탄의 크기가 한, 한계가 있습니다.
네. 네.
너무 큰 거라면은 그 집안 자체가 붕괴되기 때문에 뭐 너무 큰 건 할 수가 없는데, 대기권 핵실험은 그런 제한은 없으나 이렇게 되면은, 어, 그 상당한 피해를, 피해 반경이 굉장히 넓어지게 되고, 그다음에 방사성 그 피해가 있을 수가 있고, 또 하나는 대기의 변화를 줘서 기, 어, 기후의 이상도 이제 줄 수가 있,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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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 지금까지 어느 나라도 대기권의 핵실험 한 적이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대부분 다 지상에서 하거나 수중에서 했지 대기권에서 한 적이 없는데, 에, 북한이 대기권 핵실험을, 어, 할 것이다 라고 이제 상정하고 있는데,
아니, 그런데, 네. 네. 북한이 대기권의 핵실험을 할, 하는 이유는 뭡니까? 왜 거기서 하려고 하는 의도가 뭡니까?
제일 중요한 게 이엠피 공격 능력을 그 확보하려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어, 만약에 북한이, 어, 핵탄두를 발사해서 뭐 뉴욕 상공 삼십 킬로미터에서 폭발시켰다. 그러면 반경 백 킬로미터 내는 암흑시대가 됩니다. 아마 중세로 돌아갈 겁니다.
아하.
중세로. 그러니까 모든 전기 제품과 전자제품이 전부 다 이게 이 작동이 불가능하고, 아, 내부적으로 혼란이 일어나서 불이 나기 때문에 발전소도 마찬가지죠.
네.
그러니까 완전히 암흑시대로 돌아가기 때문에 북한이 노-, 그 직접 사람을 죽이는 것보다 미국을 완전히 마비시키기 위해서는 대기권 핵실험이 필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하태훈 부장.
네.
자, 그 다음 시나리오, 이코노미스트지는 어떻게 예상하고 있습니까? 그 다음이 지금 서울 포격이라고 나오고 있는데요.
네. 그렇죠. 미국에게 한 방 얻어맞으면 김정은도 참을 수 없겠죠.
네.
그러면 어, 특수부대를 동원해서 서울에 부대를 난파하게 되고요.
네.
또 장사정포, 휴전선 부근에 집중 배치되어 있는 장사정포를 우리 서울로, 수도권으로 집중적으로 날려보내게 됩니다. 그게 바로 삼 단계 시나리오고요.
네.
저렇게 되면 이미 전쟁 상태에 들어간 상태죠.
전면전으로 돌입하는 거 아닌가요? 네.
그러면, 그러면, 그건 가정입니다. 그러면 북한에 드디어 미국의 트럼프 행정부가 핵폭탄 네 개를 투하해서 북한을 전멸시킨다.
아하. 네.
바로 이게 이코노미스트가 상정한 둠스데이 시나리오입니다.
그렇군요. 이코노미스트가 상정한 둠스데이 시나리오 마지막, 결국에는 북한의 추가 핵실험으로 시작된 이 도발이 미사일 타격, 그리고 서울 포격, 그리고 마지막에는 미국의 북한에 대한 핵폭탄 네 발 투하, 이로써 정, 전쟁이 종결이 된다. 이런 시나리오를 지금 가정을 한 겁니다. 네.
네, 저기 하나 빠진 게 북한이 서울, 서울에 대해서 장사정포로 공격을 또 하고 또 특수부대로 난파하면서 또 주요 지점에는 어, 소형 핵탄두를 쏴서 핵미사일을 공격하는 것이 빠졌습니다.
네. 네. 네.
지금. 그렇기 때문에 먼저 북한이 핵으로 우리를 공격했고, 그래서 미국이 거기에 대응으로, 어, 평양을, 어, 핵폭탄으로 공격하는데 북한이 가진 것보다는 뭐 열 배 이상 그 파괴력이 큰 핵폭탄을 써서 북한을 이제 파멸시킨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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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런데 이 정도의 핵 전쟁이 만약에 벌어진다 하면 글쎄요. 직후에, 발발 직후에 피해는 어느 정도로 예상이 된다고 그 내용도 이코노미스트가 예상을 했습니까?
그렇죠. 일단 삼십만 명이라는 숫자를 잡았는데 삼십만 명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은 숫자로 보여집니다.
네.
일단 서울의 도심에, 서울의 도심에 장사정포, 만약 핵탄두가 실린 장사정포가 떨어진다면 삼십만은 쉽게 넘어갈 것 같고요.
네.
그건 초기 개전 단계의 숫자고요.
네.
수백만 명까지 늘어갈 가능성도 충분히 배제할 수 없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아. 자, 그런데 이 시나리오대로라면 과연 북미 간의 충돌로 끝날까? 아니죠. 미국이 개입하면 당연히 중국도 가만히 있지 않는 이런 시나리오로 번지지 않습니까? 이게 그냥 북한과 중국의 충돌로 끝날 얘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만약에, 어, 재래식 전쟁이라면, 어, 중국이 반드시 개입할 겁니다. 그러니까 재래식 전쟁이라서, 어, 미군이 휴전선을 돌파해서 올라갔다. 그러면, 어, 육이오 때 봤듯이 반드시 중국으로 들어옵니다.
네. 네.
그건 뭐 원래 그 시나리오가 돼 있기 때문에. 그런데 현재 저거는 핵전쟁이기 때문에 중국이 개입할 만한 시간적 여유가 없습니다.
네.
근데 저게 뭐 벌어지는 저 상황 자체가 벌어지는 게 아마 몇 시간 내에 다 벌어지는 일이기 때문에 중국이 개발 그 틈이 없이 그냥 핵전쟁으로 그냥 끝나버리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겠습니다.
네. 아하. 아하. 그러니까 이 심각한 시나리오의 결말, 핵전쟁으로 종결되는 이 심각한 시나리오, 이 시작을 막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결국에는 북한이 추가 핵실험을 하는 것, 이거를 막아야 이 비극을 막을 수 있는 그 스타트가 될 텐데, 그러면 이거를 막을 수 있는 나라가 어디냐?
그렇죠.
결국에는 또 중국의 역할의 강조로 방점이 찍히는 거네요. 이코노미스트지도 그런 점을 좀 부각시키기 위해서 이런 시나리오를 공개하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네, 에이포 용지 여덟 장에 해당하는 굉장히 장문의 그런 기사였고요. 찬찬히 들여다보면 저희가 설명했던 것 이상의 그런 것들이 담겨있긴 합니다. 그래서 일독을 권하긴 하는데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건 저 부분에서 북한과 미국만이 거의 메인 플레이어, 그러니까 주요 행동자로 들어가 있고요.
네.
한국과 중국 이런 부분들은 잘 포함이 안 돼 있다는 것, 저희들한테 굉장히 기분 나쁜 부분이고요.
네.
또 한 가지는 이코노미스트 기사의 톤은 저런 시나리오가 있기 때문에 저 시나리오대로 된다 이런 것이 아니고요.
네.
저런 시나리오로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자, 김정은이라는 사람 예측 불가능하죠. 하나씩 제거해서 한반도의 평화가 정착돼야 된다.
네.
이게 저는 더 중요한 테마라고 생각합니다.
자, 북한의 추가 핵실험으로 촉발된 이 비극적인 핵전쟁, 결국에는 북한을 막으려, 막을 수 있는 중국의 역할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북한과 미국의 오판, 오판과 오판, 계속 연속되는 오판들로 인해서 저렇게 비극이 이루어질 수 있다. 이 점을 이코노미스트지가 경고를 하고 있는 것이군요.
맞습니다. 오판의 연속이 이제 되면은 핵전쟁으로 간다는 얘기인데, 실제로 미국에서는 만약에 북한의 핵시설을 공격하게 되면 재래식 탄두로 또는 뭐 공군기로 공격하게 되면 북한이 어, 핵무기로 반격할 거다라는 그 가능성 때문에 현재 못하고 있는 겁니다.
네. 네. 아.
만약에 북한이 핵을 쓰지 않는다는 보장만 있으면 지금 당장이라도 미국이 어, 미사일이라든가 아니면 저 공군기를 동원해서 북한의 핵미사일 기지를 다 초토화시킬 텐데, 그러지 못하는 게 바로 저럴 가능성 때문에 현재 군사적 옵션을 쓰지 못하는 것입니다.
네. 네. 아하. 알겠습니다. 자, 영국의 이코노미스트지가 아주 충격적인 핵전쟁 시나리오, 그것도 한반도에서 벌어질 것으로 가능성이 있다라는 시나리오를 발표하는 기사 내용 소개해드렸습니다. 과연 그렇다면 미국은 어떤 준비를 하고 있고 내부 분위기는 어떤지 이 내용 궁금하시죠? 다음 순위 내용이 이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저희가 사 위로 꼽은 소식인데요. 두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